윤 대통령. 여러분, 정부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기자회견 중 격정토로. 윤석열 대통령은 8월 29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린 국정브리핑 및 기자회견에서 의료개혁과 의대 증원 문제에 대한 입장을 강하게 표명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의대 증원 추진과 관련해 10년에서 15년 후에야 의사 공급이 늘어날 것이므로 부득이하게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의사단체와의 소통이 이루어졌으나 합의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비상진료 체계를 운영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치적 현안에 대한 질문에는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의 갈등설에 대해 당정간 문제가 없다고 답하며 다양한 의견이 자유민주주의의 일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의 영수회담 가능성에 대해서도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윤 대통령은 연금개혁안도 발표하며 세대 간 보험료 인상 속도 차등화와 자동 안전장치 도입 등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댓글수 584. 베스트 댓글. 하야. 그거 하라고 뽑았는데 그걸 국민에게 되물어. 넌 탄핵당하자. 이렇게 무능하고 무식한 대통령은 없었다. 벽창호입니다. 국민의 피해를 줄이려면 끌어내려야 하지 않을까? 참 한심한 지구 의료 현장은 한계가 와서 극한으로 치닫는데 뭐. 현장을 가보라고? 대통령은 현장을 가보고 내받는 말인가? 네가 내려오면 된다.